Double kill! Multi-kill! Ultra kill!
하나 더! 뭐야, 반지야!
반지하에서 AJJ 하고 있다 형.
Hi, 제이 부캐놨네. 쌍님, 서희님, 7이 hi. Hi. 왜 갈수록 이쁘냐고? 몰라? 그러면은 난 진짜 3년째 발전 중인데. 아, 잠깐만, 머리카락. 근데 이게 머리가 나 개부 좀 해주면 안 되나 혹시? 아 씨발 보통래. 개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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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좀 해줘. 개부 좀 해줘. 제발.
양경.
보통렉인데. 씨발 개부해달라고 새끼들아. 씨발 새끼들아. 아 개부해달라니까 씨발. 아!
하나도 남김없이.
아니 채팅 내가 개부 쳤잖아. 왜 채팅 쳤겠어. 나 보통렉이야. 두 명 잡았는데도 씨발 3대3 만든 새끼가.
메롱 메롱.
어 재밌는데? 아 뭐해 병신들아 씨발. 아, 뭐야?
로비 둘 하나 P60. 둘.
로비 둘?
로비 둘이었어.
이거 그냥 B 혼자 보고 A 빼고 봐줘야 될 것 같은데?
P60짜리 둘.
A 라플이 필이라 우르르 치고 다녀. 언더 빵폭, 언더 빵폭 들어왔다. 언더 하나 다운에 보방 1층 하나, 보방 1층 하나? 다운인가 보방 1층? 우리 언더 여기 탄 거지? 나 A가 도와주러 갈게.
그런 것 같아. 얘 라스트 60 로비였다. 라커래 라커.
창호지 잡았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내가 스나 들고 A 혼자 볼게.
볼라플인데 이거 뛰는 거 조심.
어 이거 근데 나 스나 든 거 알아서 라커 뛰는 것도 조심해야겠다.
안 보고 A 조심. A 조심. 라커 보는 중.
어 A 보고 있어, A 보고 있어, A 보고 있어, A 보고 있어.
꼭꼭 숨어라.
라커한데?
Headshot! Double kill!
창호지 안 나왔어. 얘 라커 아니야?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철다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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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철다리. 빠졌다. 어, 나이스. 철다리 빠진 스나다. 쓰리깡포 안 맞고.
A 형들 A 창호지 붙어봐.
어, 이거 가볼래? 이거 내가 관계 막아놔줄게. 어, 노방 1층 하나. 노방 1층 다운. 관계 막아놓을게. 라커 사운드, 라커, 라커, 라커 있다. 창호지 나올걸? 관계 보는 중이야.
숨어라.
야, 창호지 생각해야 될거든?
창호지 셋.
맞지?
창호지 하나 더.
Mission clear. Red team wins.
야, 짝창. 나 쓰리깡 넣을게. 어깨 칼 체킹 하나? 관계 다운. 나 이거 관계, 이거 어깨에서 관계 내려놓은 거 보는 중. 어, 나이스.
나이스.
하나 A인데?
집중.
얘 A인데? 하나? 있을 텐데 A.
Bomb has been planted.
삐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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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삐설이야. 야, 야, 씨발, 이거 올라가야 돼. 바로 올라가야 돼, 이거. 우리 팀.
어디였다고?
와, 좆될 뻔했다. 와.
Red team win.
아, 씨발, 막설 뭐야, 진짜? 어태기가 배우겠네.
Revenge shot.
어깨 창고 하나 따.
더블 kill.
라커 안 열었거든요?
야야, 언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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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로 앞에 있다. 언더에 포착 나였어. 언더에 포착.
스나 없어, 이제.
다운인 거.
철미.
도방 2층, 도방 2층, 도방 2층, 도방 2층.
철미, 철미. 보방 2층? 보방 1층?
어.
1층 안 나왔어. 관계 먹었다.
Mission clear. Blue team wins.
일라 더 따야 되네. 5mm 스나였나? 얘네?
얘 쓰리깡 쓰나 보던데 처음에.
락정 다운.
나이스.
라플 다운이고 스나 5mm 나온 거 조심. 락정 다운. 하나 더 조심.
맞다. 아, 쓰리깡, 쓰리깡, 쓰리깡. 빨통이 쓰리깡. 둘이야. 파피가 둘이야. 빨통이 쓰리깡이었다.
상호잡 안 보이거든? 잠깐만.
백업이 존나 빠르네.
어디였어? 기둥스나인가?
못 봤어. 기둥, 기둥, 기둥이래.
기둥스나였던 것 같은데? 기둥.
나이스.
Revenge shot.
Bomb has been planted.
새끼 걸려서 한번 돈 거 같은데, 딴 데로? 5mm 폭 넣어줄 테니까 쓰리깡이랑 어깨 3층 보면서 한번 뛰어볼래, 라커 얘들아? 어, 와봐, 와봐.
오케이.
깔게. 준비됐지? 하나, 둘, 셋. 5mm 안 맞았어. 쭉 뛰어봐. 쓰리깡이랑 어깨 3층 보면서 뛰어.
쓰리깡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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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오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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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깼다.
이거 어깨 밀어줄게, 어깨 밀어줄게.
아 오동이야? 야 오동 오동 있어.
어이구?
오동 오동 있다.
하나 더 잡아줘.
오동 있다 누나.
아, 이거 우리 팀이 해줘야 되겠다.
오동 있어.
어깨 온다, 이거. 어깨 오는 거 째줘야 되네. 어깨 다운.
위에 있어.
Double kill.
일단
야, 나도 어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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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끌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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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깨 끌고. 아, 우리 스나구나. 오, nice 피니.
Red team win.
깨병 아래.
아, 이 2호선 감 2호선.
깨병 아래 스나 다운. 다운, 다운, 다운이야. 여기 뒤에 봐야지. 여기 보면 안 돼. 샷건 다운. 따라와 볼래요? 룩갈님? 아, 근데 룩갈님, 오면 안 되겠다. 나 총갈 좀.
야, P60.
아이, 설해볼래요? 그냥 린님? 아, 내가 할게. 잡을 거면 잡아, 잡을 거면 잡아. Nice.
Mission clear. Red team win.
1번 출구로 나갈게요.
개구 아래 다운. 나 이거 센으로 해줄게. B로 안 가고.
센 해줄게.
센스나, 센스나 한대.
야, 여기, 야,
센스나 다운. 나 피해? 적게 스나 아니야, 이거? 이 새끼 적게 아니야?
Revenge shot. Mission clear.
아, 라플이야?
Red team win.
아, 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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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개구 안 보여?
1번 할 때야.
뭐야, 얘네 B조심, B조심. 얘들아, 이거 다 적배 아니면, 아. 적배 라플 다운.
나
얘 B 인코스 연결고리, 연결고리 스나.
Mission clear.
Nice.
Blue team win.
네.
또 A고.
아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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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라.
어디야?
그냥
A고 라플 다운. 베란다. 이 새끼 베란다야. 베란다 왼쪽. 베란다 왼쪽 스나.
안 돼?
베란다 왼쪽이야. 베란다 한 대. 오른쪽으로 한 대.
Mission clear.
나이스 여자 박수서
Blue team win.
나이스. 아야야야.
남자
어, 제 데모 길겠는데 이거? 에이, 뭐 작업스나. 에이, 뭐 다운.
그래서 좋아.
개방 아니야?
씨발, 아 머리 긁고 있는데 이방 있는데 씨발.
얘 아닌데?
다른 애야, 다른 다른 애.
언니 사랑해주세요.
아, 개끝 아니야 방금?
P58이야, P58. P 둘이야. 삐둘, 삐둘. 얘네 삐둘, 얘 삐둘.
삐돌 확인.
삐둘이. 다른 사람은. 다른 사람은.
아, 안 한다. 아, 씨.
나 쉽게 왼쪽 왼쪽.
보여줄게.
몇 개 달라면서.
내가
개구 계산 지른 거 조심.
내가 말씀드렸습니다.
계산.
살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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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살지.
대상포
하나 더! 뭐야, 반지야!
반자에서 AJJ 하고 있다, 형.
보여드릴게요.
Bomb has been planted.
하.
내가 누군지.
으로 보고 있어요. 나이스.
Mission cleared.
와, 안 믿었는데 해주네.
Red team win.
나이스. 샷건 다운인데?
체크 체크 체크.
샷건 다운.
체크해.
맞다, 같다.
상관이 안 보이네. 다운이다, 다운이다.
들벤가? 혹시?
불배 조심.
피셔 다운 스났다.
안 보여. 할게. 아, 뭐야, 사운드, 사운드, 잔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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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잔디.
얘도 스났네? 아야!
아, 이거 씨발, 개놈 새끼가.
페페페.
에이, 설대인데?
눈 한 발 샜다.
불배인가? 나 셌어? 아, 불배가 아니었구나!
Blue team win.
안 나왔어요.
아, 새끼 너 오늘 확인, 확인, 확인.
왼쪽이었어요.
Revenge shot.
왜 이렇게 많아?
더블 kill.
얘네 에롱 둘 다 튀었어요.
Bomb has been planted.
야, 이걸, 아, 다섯 개네?
Mission failed.
아, 쏘리.
Red team win.
<clears throat> 부팅해줄게. 내 뒤에 있는 사람. 부팅 가는, 에로 안 왔다? 좀 째줘?
뭐 폭이야?
좀 째줘?
얘 말고 하나 더 있었어요.
나 다운에 B 하나 뽑아줬다. B 이거 끝에 하나 있는데? 어디?
현이 형 쪽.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진짜 더 나오네. 아. 역한 새끼. 야, 제발 에방 뒤치면 안 오게 해줘. 연막 좀 까고 A네 좀 써보자.
포. 으아!
하나 더.
요걸 살아?
어이스 뭐.
하나 더 있는 거 조심.
애설대, 애설대, 애설대. 애설대 2층 지금 계단까지.
아.
임상 왔어, 임상 왔어. 왼, 왔어, 왔었어. 계단 왔었어.
임상우 왔대.
콜링. 아니 일로 지나가는 걸 씨발 어떻게 안 보지?
아, 둘인데? 개빡센데, 이거?
P60이야 임상호.
있다.
아 개뿌 아씨. 질렀다.
할만하다. 칭찬 한 번 더 해주고 싶다. 울베 쪽에서 울베. P64.
Blue team win.
하나 컷. 이거 다이나 맛있다. 거기 먹어봐. 똥통이야. 질렀잖아, 질렀잖아. 나이스.
따따따따따. 1층 다운이다.
다운 다운. 나이스.
아하하하하! 야, 2층 아니야?
아, 2층, 2층, 2층 계단, 2층 계단. 거기 있어, 거기 있어.
내가 못 방해줄게. 나 따라와봐, 나 따라와봐.
A 계단, A 계단, A 계단, A 계단.
여기 일로 갔다고?
거기 갔어, 거기 갔어.
어어어어.
이 계단이
어? 야, A 계단이, 야, 여긴데.
야, P54, P25,
파이팅.
야, 그 A 설하자, A 설하자, A 설하자, A 설하자, 필이야.
P25, P25, P25.
나 필이라 내가 그냥 설할 테니까 째줘, 그냥.
한창 자리 잡아봐.
너 어디로 오는 거야?
그 2층 계단으로 올 것 같은데?
Bomb has been planted.
P25야?
야, 그냥 내가 여기 막아둘게. 야, 온다, 계단, 이 새끼 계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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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계단.
울베 에방으로 조심해라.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왔다.
여기 사운드.
한창. 나이스.
Mission clear. Red team win.
야, 이거, 그 2층으로 해가지고 A 막아야 될 것 같은데?
좋다, 좋다. 야, 엄마 폭 맞았다잉. 엄마 폭 맞았어. 2층 죽을 것 같아. 아, 했다. 아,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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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하나 더. 나이스. 엥? B 먹혔다, B 먹혔다.
야, 이거, B 먹혔어?
사이가 들었어, 사이가 들었어. A 계단, A 계단 올라온다, A 계단.
A 계단만 막아줘.
오른쪽 만난다. 콜링 형.
나 이거 A방 낚시 좀.
2층 온 것 같은데? 맞다, 사이가. 나이스, 다운, 다운, 다운. 나이스.
Mission clear. Blue team win.
나이스.
좋은데?
이러다 보자, 얘들아.
좋다, 좋다. 하나, 둘. 끝. 꺼져.
야, A, A 5명, A 5명, A 5명, 미친 새끼들. A 5명.
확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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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확인. 야, 빨리 죽였잖아,
폭 같은 거 넣어봐봐. 넣을 수 있으면 폭 넣어봐봐. 그거 하나 B도 갔다.
피 조심해봐, 콜링 피
와.
아니 없네.
조심해봐.
근데 아예 아까 A 하나.
어디 존나 많아.
이거 B 간 거야. 이거 B 간 거야, 얘네.
나이스.
나이스. 아, 까비.
아.